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딸 둘이서 살고 있는 곧 50살이 되는 여자입니다. 저는 요새 건강과 아이들 대학 걱정이 참 많아요. 사실 예전에 남편과 시부모님 부양 문제로 다투다가 헤어졌어요. 그 전부터 시부모님과의 다툼이 많이 있었는데 헤어지기 직전의 다툼은 이제까지와의 다툼은 다툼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심하게 다퉜어요. 남편과는 조건을 보지 않고 연애 결혼한 사이인데 20대 초반 대학에서 만나 31살까지 정말 오래 만났고 그만큼 서로 너무 사랑한 사이다 보니 대학 동기들이 특히 여자애들이 저를 보고 많이 부러워했어요. 뒤늦게 동창회에서 들어보니까 저와 제 남편 사이를 질투한 친구들도 있었더군요. 그 정도로 남편과 제 사이가 좋았죠. 궁합도 좋았고 성격이나 식성도 정말 잘 맞았죠. 약 7년 동안 연애를 하면서 정말 남부럽지 않은 연애를 했던 것 같은데 보통 무심한 남자들이 많잖아요. 근데 우리 남편은 기념일도 꼬박꼬박 챙기면서 이벤트도 많이 해주고 비싼 선물이나 명품은 아니었지만 진심이 가득 담긴 편지나 선물을 제게 해주어서 오히려 제가 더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에게 정말 극진히 잘해줬어요. 사실 남편이 저를 1년간 짝사랑한 후에 만나게 된 거예요. 남편은 절 첫눈에 보고 반했대요. 무슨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 같다 뭐라나 제 자랑 같겠지만 정말 남편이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너무 예쁘고 제대로 된 사람 같아서 내가 반한 것 같다고 다른 여자들과는 다른 독특하고 귀여운 매력이 넘쳐서 사랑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연애 기간 동안 서로 꽁냥꽁냥 닭살 커플이 되어 친구들의 원성도 많이 샀죠. 하지만 그만큼 저희 사이는 견고했고 서로 양보하고 서로 배려해주면서 싸울 일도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7년 동안 싸운 일이 손에 꼽아요. 그것도 다 주변 사람들의 질투 때문에 일어난 일이지만서도 싸워도 말로 조곤조곤 차분하게 서로 잘 풀었어요. 그렇게 7년을 알아가면서 이 사람이 아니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죠. 조금 속물적으로 보일지 모르겠지만 조건적으로 남편이 좋지 못해서 부모님께서도 많이 반대를 하셨고 저도 7년 동안 연애만 한 이유가 남편의 조건 때문이었거든요. 하지만 사랑의 힘으로 극복이 가능하다 믿었고 부모님의 반대를 무릅쓰고 결국 결혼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일어났던 걸지도 몰라요.
저희 부모님은 여의치 않은 남편의 조건 때문에 반대하셨고 저희 부모님의 반대로 시부모님께서도 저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아 하셨어요. 게다가 맞벌이인데 제가 남편보다 벌이가 더 많아서 그런지 여자가 남자 기를 다 죽인다며 면박을 주기도 하셨어요. 정말 친구들한테 이야기하기도 너무 부끄럽고 창피해서 어디다 얘기를 못했어요. 사랑해서 반대를 무릅쓰고 한 결혼인데 마른 하늘에 웬 날벼락인 건지 남편은 결혼 2년 뒤부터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고 결국 가사 분담도 전혀 하지 않았어요. 그때마다 정말 많이 싸웠고 아이들에게 좋지 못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죠. 남편과 싸운 다음 날엔 꼭 시어머니께서 전화가 오시길래 요상해서 물어보니 남편이 저랑 싸우면 바로 시어머니께 전화를 해서 다 이야기를 했다 하더라고요. 너는 어디 여자가 집에서 일을 해서 남편 기는 못 세워줄 망정 어디서 남편한테 집안일을 시키니? 라고 말씀하시는 어머니도 어머니셨지만 싸운 다음날 어머니께 그대로 일러바치는 마마보이 같은 남편도 너무 재수없었죠. 한 번은 제가 또 남편과 싸우고 시어머니가 전화가 오신 적이 있어요. 그날은 정말로 말씀이 심하셔서 한 번 화를 낸 적도 있어요. 사실 화도 아니죠. 그냥 어머니, 말씀이 너무 심하신 것 같아요 라고 한마디 한 것이 다예요. 그런데 그때 어머님은 물론 아버님까지 나서시더니 저에게 싸가지가 없다며 가정교육을 어떻게 배웠냐고 하면서 난리도 아니셨어요. 당장 너네 부모님께 전화해서 그 책임을 묻겠다며 난리도 아니셨네요. 잘못은 본인들이 해놓고 말이에요. 정말 적반하장이었죠. 그리고 또 어떤 날은 저에게 욕을 하고 먹고 있던 밥상까지 엎으면서 제게 물을 쏟아 부으셨는데 정말 너무 모욕감이 들고 화가 났지만 남편이 조금만 참아달라고 자기가 알아서 부모님 설득하고 사과시키겠다고 하는 바람에 제가 참기로 했었죠. 하지만 남편의 설득과 사과 요구가 오히려 역효과를 일으켜서 다음날 저희 친정에 전화하셔서는 도대체 애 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냐며 자식 문제에는 부모의 책임이 절반이라고 소리를 지르시며 전화로 저희 부모님께 훈수를 두고 역정을 내셨다는 거예요. 대체 누가 누구한테 뭐라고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고 너무 부모님께 죄송한 마음이었어요. 하루는 저녁을 먹으러 오라고 전화가 오셨길래 저녁을 먹으러 시댁에 갔어요. 근데 식사는커녕 밥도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기다려야 되냐고 물었는데 무슨 말이냐며 어서 밥을 하라고 오히려 제게 역정을 내시더라고요. 너무 어이가 없었지만 그래도 밥을 하긴 했어요. 그렇게 따뜻한 밥을 짓고 반찬 하나하나까지 손수 만들면서 국 끓이고 했더니 막상 저한테는 남은 반찬을 주시면서 넌 이거나 먹어! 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이가 없어서 어머님, 어떻게 제게 이러실 수가 있으세요? 제가 무슨 이 집 노예예요? 하며 따져 물었죠. 살면서 그런 푸대접은 난생 처음이었거든요. 정말 울컥하고 너무 분해서 저도 따져들었죠. 그리고 화가 난 상태로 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도 어른들인데 와다다 따져 물은 저도 물론 잘못을 하긴 했지만 제가 무슨 대단한 집에 시집을 간 것도 아니고 이런 말 하긴 좀 그렇지만 벌이도 집안도 제가 더 좋은데 저를 자꾸 길을 꺾으려고 하시고 하녀 취급을 하시니 저도 사람인지라 짜증도 나고 화도 많이 났었어요. 정말 한계였거든요. 이 집은 정말 아니라는 생각도 들었고 남편만 보고 살아야지 했어요. 그 다음날 아침부터 제 휴대전화로 전화가 불티나게 왔어요. 저희 친정 어머니셨는데 아침부터 엄청 화를 내고 소리를 지르시며 전화를 거셨더라고요. 저희 친정 어머니께서 제게 전화로 시어머니께 화를 낸 게 맞냐며 저에게 물었고 저는 얼떨결에 그렇다고 대답했죠. 그런데 오히려 친정 어머니께서는 저를 혼내시며 시가 어른들을 찾아뵙겠다고 하셨어요. 결국 저희 어머니가 시부모님 앞에서 무릎을 꿇으셨습니다. 본인이 자식을 잘못 키운 탓이라고 무릎을 꿇고 잘못했다고 우리 아이 한 번만 봐달라며 잠시 미쳤었던 거라며 평소에 그럴 일 절대 없는 아이라며 시어머니와 시아버지께 용서를 구하시는데 거기서 제가 또 거기다 대고 제 마음대로 또 역정을 낼 수는 없더라고요. 너무 암울하고 제 어머니께서 그렇게 행동하게 만든 제가 원망스러웠습니다. 그 일을 정말 절대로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일 때문에 한참을 우울하고 무기력한 상태로 지냈고 직장에 월차에 연차도 내고 쉬었어요. 직장 동료들도 무슨 일 있냐며 전화가 올 정도로 심했거든요. 물론 남편도 저를 아주 걱정하고 미안하다 했어요. 초기엔 남편도 자기 어머니가 잘못했다고 너무 심했고 막지 못해 미안하다며 저를 위로해줬죠. 근데 제가 충격이 너무 컸던 탓인지 한동안 그 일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월차에 연차까지 연달아 내니 남편이 절 위로하고 걱정하기 시작한 지 일주일도 채 되지 않아 아무리 그래도 정말 너무한 거 아니냐며 그게 뭐 별거냐며 제가 유별나고 예민하고 그런 일은 살면서 한 번쯤은 있는 정말 별것 아닌 일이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아이들을 전혀 배려하지 못하고 아이들 앞에서 언성을 높이고 물건을 던지며 싸워버렸네요. 제가 좀 차분하고 이성적인 편이라 절대 뭘 집어던진다거나 그러지 않았는데 그날따라 너무 서럽고 억울해서 시부모님께 쌓였던 게 한 번에 남편에게 폭발했어요. 시부모님을 중재하지 못할 망정 거드는 남편이 너무나도 미웠거든요.
연애할 땐 정말 잘해주고 제가 조금만 슬퍼하거나 우울해하면 달래주고 걱정해주던 그런 착하고 저만을 위해주던 그런 남편이었는데 시부모님 때문에 이젠 정말 싸우고 울고 싸우고 울고 이게 일상의 반복이네요. 정말 이혼 생각까지 했는데 아이들도 저희가 싸우는 걸 보면서 불안해하고 큰딸은 제게 이혼 얘기까지 꺼내더라고요. 그때 또 한 번 충격을 먹었어요. 나의 불찰과 나의 얄팍한 인내심이 아이들을 고민하고 불안하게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직 행복하고 단란한 가정에서 좋은 이야기만 듣고 좋은 일만 겪으며 자라도 모자랄 사랑스러운 내 아이들 입에서 그런 말을 하게 하고 그런 제안을 하게 한 제 자신이 너무 원망스러웠어요. 저야 시부모님만 생각하면 당장에라도 이혼하고 싶었지만 아이들이 한부모 가정이라고 놀림받는 일을 전에 너무나도 많이 받고 아빠의 빈자리를 느끼게 하는 일은 싫었어요. 하지만 그렇게 된다면 아이들에게 제가 너무 미안할 것 같았고 아이들에게 못할 짓을 한 것 같아서 제가 조금 참고 더 강하게 나가기로 했습니다. 설거지를 할 때 왜 제대로 하지 않냐며 제 등을 치시면 왜 등을 치시냐고 이야기하거나 남편을 때리면서 너는 왜 설거지를 안 하냐는 말을 하면서 시어머니께서 절 건들지 못하게 했어요. 제게 찬밥을 주시면 왜 저만 찬밥을 주시냐며 찬밥은 남편이 좋아한다며 밥그릇을 강제로 바꾼다던가 등 제가 여러 반격을 시도했어요. 제가 시어머니께 뭐라고 하니 시아버지께서 저에게 또 너네 부모님이 우리 앞에 무릎을 꿇고 비는 모습을 보고 싶냐며 아직도 너네 부모가 너한테 가정교육을 제대로 안 시켰냐고 막 뭐라 하시길래 그럼 아버지 어머니야말로 이렇게 절 막대하시는 거 각자 부모님한테 그렇게 배웠냐고 대받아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얼굴만 빨개지시고 별 말씀을 못 하시더라고요. 제가 할 말 다 하고 강하게 나가니 조금 잠잠해지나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번엔 남편이 시부모님께 월 50 드리던 용돈을 100으로 올리자는 말을 하더군요. 사실 저희 친정에서 저희 결혼할 때 집을 해주셔서 제가 버는 개인 돈으로 용돈을 70씩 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그걸 보고 불공평하다며 용돈 얘기를 하더군요. 그리고 남편이 맏이인데 장남인 자신이 부모님을 부양한다며 합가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치매기가 있으신 시아버지와 저와 안 맞는 시어머니와 합가하게 되면 그 역정과 집안일에 대한 참견을 제가 다 받아야 하잖아요. 그렇게 말했더니 옛날 같으면 원래부터 같이 살아야 하는데 이때까지 오히려 저를 배려해 준 것이라며 되려 화를 내더니 제가 시가를 얕잡아 본다는 거예요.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그런 말을 하시는 건지 이해가 가질 않았어요. 제사를 지낼 때 항상 식은 밥만 주시고 설거지는 기본 옵션이고 음식 하는 것부터 해서 청소는 물론 시누이 집 청소까지 시키셨어요. 남편은 그걸 보고도 아무 말 않고 여자는 원래 그런 거라며 가만히 앉아있기만 했어요. 원래 연애할 때는 이렇게 구시대적이지 않고 여자라고 움츠러들지 말라고 말해주던 남편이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부모 문제가 달리니까 한순간에 남처럼 돌변하네요. 너무 서글펐어요. 아무튼 합가와 부양 문제로 다시 돌아와서 저희 부모님도 난리가 났죠. 어떻게 결혼할 적에도 아무것도 해주지 않더니 갑자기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냐고 그러셨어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께서 원래 며느리는 종으로 들이고 한번 들어오면 친정이랑 인연을 끊어야 하는 것을 모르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친정 식구들과 시댁 식구들이 싸우고 제 부모님 앞에서 저를 막대하는 시부모님의 모습을 본 그날, 저는 저희 친정 어머니와 같이 껴안고 몇 시간이고 펑펑 울었어요. 어쩌다 그런 집안에 시집을 갔냐며 절 원망하다가도 여태껏 말도 못하고 전에 혼내신 기억이 나서 문득 제가 안쓰러워 보였는지 하고 싶은 대로 하라며 절 다독여 주시며 이혼을 해도 된다는 말씀까지 했어요. 이런 일은 인터넷에서나 봤지 직접 경험해 본 것은 처음이고 너무 당황스럽고 황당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머릿속엔 자꾸 이혼 생각이 났는데 아이들을 보니 참아야 할 것 같고 아이들이 놀림을 당하고 아직 마음이 다 자라지도 않았는데 상처를 받기라도 할 것 같았거든요. 정말 아이들만 없었더라면 이혼은 바로 했겠다 싶었죠. 얼마나 이혼하고 싶었냐면 시댁에서 이혼하려면 전 재산을 주고 나가라고 해도 이혼하고 싶었습니다. 대출을 해서라도 10억을 달래도 이혼해준다면 10억 주고 이혼하고 싶을 정도였어요. 이 정도면 제 마음이 이해가 가실까요? 한번 그렇게 대판 싸운 후 계속해서 시어머니는 제게 전화를 하셨는데 제가 회사에 있을 때도 계속 전화를 하셔서 회사 업무도 보기 힘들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전 수신 차단을 해놓고 받지 않았죠. 한번 전화했는데 안 받으면 끝까지 전화하면서 사람 지치게 하고 괴롭히는 수법인 것을 제가 잘 알고 있었거든요. 여러 번 경험했었어요. 지난번에 남편이 하루 쉬는 날이라 혼자 밥을 차려 먹게 했는데 어떻게 하늘 같은 남편에게 그럴 수 있냐며 수차례 저에게 쌍욕을 하신 전적이 있었거든요. 정말 그게 사람인지 사람 탈을 쓴 악마인지 분간이 안 되더라고요.
시어머니가 그때 어떻게 알고 전화를 하셨네 했었네요. 그런데 알고 보니 그것도 남편이 시어머니께 다 일러 바친 거였더라고요. 자기가 손이 없나 발이 없나 정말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다 나왔죠. 그렇게 저를 비난하고 무시하고 무슨 양반이 종년 취급하듯 절 무슨 돈 벌어오는 파출부 마냥 아이들 키워주는 베이비시터 마냥 대하는데도 아이들이 눈에 밟혀 이혼 생각을 못했어요. 정말 지난날에 제가 너무 한심하고 원망스럽네요. 진작에 했으면 아이들도 저도 고생을 덜 했을 텐데 다 제가 덕이 부족한 탓이고 제 불찰이네요. 아니다 싶으면 바로 선을 긋는 게 맞는데 말이에요. 회사 일에 아이들 학원 문제, 부양, 그리고 합가 문제와 머릿속에 가득한 이혼 생각에 너무 힘든 시간을 보냈는데 시가 자체가 원래 상스럽고 무식한 편이란 건 저도 잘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무례하고 사람을 사람 취급 안 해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네요. 저도 좀 사람답게 살고 싶고 사람 대접을 받고 싶다는 생각이 자꾸 드는데 그런 생각을 하는 게 비참했어요. 저를 그냥 며느리나 식구가 아닌 종년이나 노비로 생각하셨던 모양이더라고요. 아무튼 결국 제가 시어머니 전화를 차단하니 회사까지 찾아와 행패를 부렸어요. 그때 그제서야 콩알만큼이라도 남아있었던 정이라고 해야 하나요? 아무튼 오만 정이 다 떨어지고 마음을 다잡고 결국 이혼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정말 이혼하지 않으려고 마음을 수백, 수천 번은 다잡았는데 이런 제 결심을 무너뜨린 시댁 사람들과 남편도 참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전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했고 집은 친정에서 해줬으니 네 명이 그대로 가고 아이들 양육권도 내가 가져가겠다고 으름장을 놓았어요. 사실 남편은 결혼할 때 저희 신혼집에 거의 맨몸으로 들어왔고 모아둔 돈이 거의 없었거든요. 저는 협의이혼을 원했는데 남편이 너무 반대를 하고 이혼만은 싫다며 이혼 합의서를 찢어버리길래 소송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다행히 고등학교 동창 중에 이혼 전문 변호사가 있어서 그 친구에게 소송을 맡기기로 했고 아이들에게 미안하지만 이대로는 도저히 숨을 쉬고 살 수 없어서 이혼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생각에 조금은 마음이 가벼워졌어요. 이혼을 하겠다고 통보를 한 후 동창이자 제 변호사님이 된 친구를 자주 만나게 됐는데 법적 상담도 필요했고 남들에게 말 못할 말을 털어놓으니 제 마음도 좀 편해지는 거 있죠. 근데 남편은 제가 그 동창과 바람을 피는 줄 알더라고요.
이혼할 거리가 필요해서 억지로 시어머니를 악덕으로 만든 거라며 저를 엄청 몰아세웠고 되려 본인이 소송을 하겠다며 아이들 앞에서 제가 바람을 피우네 뭐네 남편을 두고 자기보다 조건 좋은 동창이랑 바람이나 피운 더러운 여자라며 저를 모욕하고 매도했어요. 다행히 아이들에게 미리 말해놔서 망정이지 정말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말을 하는 것을 보고 있자니 떨어질 정도 안 남아 있었는데 없던 정이 또 뚝 떨어졌네요. 정 떨어지게 하는데 도 같은 건지 나원 참. 너무 힘든 상황이고 남편에게 아닌 척했지만 남편에 의해 상처를 받아서일까요? 아이들에게 너무나 미안했지만 제 이야기를 들어주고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제 동창에게 마음이 트더라고요. 절 위로해주고 열정적으로 특히나 자신의 변호사 일을 하며 바쁠 텐데 또 특별히 제 일이라고 발품을 직접 하는 모습이 참 멋있고 고마웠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이혼을 준비하면서 볼 꼴 못 볼 꼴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전 시댁이라고 부르기도 싫은 시부모님의 행패와 폐악들과 본성을 제 눈앞에서 마주하게 됐고 그때 법원에서 너무 창피했는데 동창 친구가 법원에서는 흔한 일이라며 제 마음을 편해지게 위로해 주었습니다. 그때 저를 잘 생각해준다 생각해 또 한 번 반했었네요. 아무튼 동창 친구가 유능했던 덕인지 이제는 전 남편이 된 그 사람이 유책 배우자로 선정되어 제가 승소하게 되었고 덕분에 양육권도 경제권도 어느 정도 제 마음에 들게 판결이 났습니다. 동창 친구에게 너무 고마워 아이들과 함께 분위기 좋은 고급 레스토랑으로 밥을 먹으러 갔고 물론 밥은 정말 좋은 것들로만 가득 사줬어요. 아이들과 밥을 먹는데 식사 예절부터 시작해서 제 아이들을 제 자식처럼 챙기고 아이들도 그 친구를 잘 따르길래 그 모습에 또 제 마음이 흔들리더군요. 시댁이 생각이 나면서 그런 무례하고 예의 없고 생각 없는 집안 사람들과는 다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가끔은 시댁에 고맙기까지 해요. 덕분에 이렇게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게 이혼해줘서 말이에요. 그런데 저만 호감이 있고 좋게 알고 지내고 싶다는 생각을 한 건 아니었는지 그 친구는 제게 자주 연락이 왔고 소송이 끝나고도 만나서 술 한잔씩 하면서 서로를 알아가는 중이에요. 고생 끝에 또 다른 사랑에 제게 찾아오다니 너무 행복합니다. 요즘 다시 20대로 돌아간 것 같아요. 하나님은 정말 견딜 수 있는 시련만 주신다는 게 맞는 말인 건지 고생 끝 행복 시작이네요. 만나서 술 한잔 기울이며 서로를 애틋한 눈빛으로 쳐다도 보고 데이트도 자주 했어요. 아이들에게는 아직 모든 것을 말해주지 못했지만 곧 기회를 봐서 말할 생각이에요. 사실 우리 큰애는 그걸 이미 눈치챈 모양인 것인지 응원한다고 말해줬어요.
이혼하자마자 연애하는 터라 남의 눈에는 제가 불륜을 저질렀다고 비춰질 수도 있겠지만 저는 지금 제 삶에 너무 만족하고 있고 이제 더 이상 남들 시선은 신경 쓰지 않기로 했어요. 꽁냥꽁냥 연애도 너무 좋고 아이들도 저를 응원해주는데 겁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이젠 아이들에 의해 두 아이의 엄마보다는 한 여자의 삶도 좀 살면서 제 인생을 즐기려고 해요. 길고 지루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속이 다 시원하네요. 더 이상 생각하기 싫지만 다시는 그 집안과 엮이고 싶지 않고 만약에 제 인생의 원수가 그곳에 시집가게 된다고 해도 말리고 싶을 정도입니다. 제 스스로에게 고생 많이 했다고 위로하고 칭찬해주고 싶네요. 이제 앞으로 행복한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뿐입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